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이 되겠습니다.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중에 짧은 시편 중에 하나죠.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야훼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야훼를 바랄지어다. 아멘. 이 말씀으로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은 이 겸손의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이 부른 이 노래는 인생에 대해서 겸손해야 된다, 겸손한 인생의 노래로 불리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행복해야 하고 주 안에서 만족해야 하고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살면서 참 만족감을 누리고 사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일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록펠러가 전 세계의 최고의 부자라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었을 때 타임지 기자가 그분의 심정이 어떤지 인터뷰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타임지 기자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회장님은 지금 이제 만족하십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겠어요? 아니요. 얼마나 더 벌면 만족하겠습니까? 근데 세계의 최고의 갑부가 된 그 사람이 그럽니다. 조금만 더 벌면, 조금만 더 벌면 만족하겠다는 거죠. 그 말은 평생 동안의 만족함이란 걸 모르고 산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자족하기를 배웠다. 스스로 만족해야 하면서 기뻐하는 거죠. 근데 거지가 나는 자족하다, 이게 그냥 감동이 되겠어요? 그 말 하면은.
참으로 자족함이라는 것이, 만족함이라는 것이 어디에 있을까 이거지요. 바울은 그것을 깨닫고 외치는 거 아니었겠어요? 주 안에서. 주님이 내 인생의 전부이기 때문에 나는 주 안에서 자족합니다. 만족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 오늘 시편도 같은 맥락 속에서 읊조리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늘 만족하며 살 수가 있을까요? 여기에 대한 질문에 답을 주시, 주는 게 시편 백삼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첫째로 어떤 마음일까요? 예, 교만하지 않는 마음. 교만. 교만은 넘어지는 거죠. 교만은 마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겸손의 마음이잖아요. 나는 겸손하니 내 멍에를 지고 따라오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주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으로 살지 않고 인간으로 사셨잖아요. 하나님의 영광 다 비우고 하나님 되심을 다 비우고 인간으로 사는 겁니다. 인간들과 함께 고난받고 고통받고 배고프고 그 다음에 졸리고 슬프고 기쁘고 희로애락을 다 느끼는 거지요. 비웠다. 뭘 비웠겠어요? 뭐 가문을 비웠겠어요? 권위를 비웠겠어요? 아니면 능력을 비웠겠어요? 돈을 비웠겠어요? 뭐 지위를 비웠겠어요? 뭐가 비, 비울 게 있을까요? 근본적으로 성경은 뭐라고 그랬죠? 본체 하나님이시나 하나님으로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입었다. 하나님으로 살지 않고 인간으로 살겠다는 그러한 것을 보여주잖아요. 그럼 만약에 하나님으로 사시면 꼭 지상에 내려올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하늘에 다 해결해버리면 되지. 인간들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며 우리의 육체를 입고 사는 이 모든 것을 몸소 체험하시는 거지요. 자기를 비웠다. 겸손한 마음이다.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겸손을 배우는 거죠. 근데 참 묘하죠. 성경을 잘 모를 때는 참 겸손한 사람인데 성경을 알면 알수록 교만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막 가르치려고 그러고 그냥 뭐 이거 지적하고 저거 <laughs> 지적하고 참 대단하죠. 성경은 성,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퀴즈 대회 가서는 일 등을 먹을는지 모르지만은 그리스도의 삶으로서는 영 아니올시다라는 거죠. 성경 공부를 잘못한 겁니다.
성경 공부를 하면 할수록 겸손해지고 깊어지는 거죠. 예수를 닮아가니까. 오늘 말씀을 보실까요? 백삼십일 편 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야훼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내 영역을 벗어난 것은 내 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겸손이라는 게 뭘까요? 내 모습 이대로 인정하고 용납하는 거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바깥의 것들을 탐하고 그것을 탈취하려고 몸부림치는 것, 그리고 나는 너보다 낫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남을 짓밟으려고 하는 것, 다 교만의 결과죠. 교만은 마귀의 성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교만보다는 더 악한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사탄의 유혹이 들어오면은 하나님이 데리고 교만했잖아요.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창조하시고, 야, 다 먹어도 좋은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마라. 너는 이 세상에 하나님만큼 힘있게 살 수 있는 존재야. 그런데 꼭 기억해. 너는 피조물이다. 딱 이렇게 세 개를 박아놓은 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잖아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죠. 하나님만이 다스릴 수 있는 그 주권을 인간들이 타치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피조물이라는 것을 인식시켜 주는 것이고, 그리고 나를 창조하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거 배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마귀들은 와가지고 꼬드기잖아요. 어떻게 꼬드기는지 아시죠? 창세기 삼 장 오 절 보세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너희들이 먹는 순간에 하나님 된다? 하나님 같이 된다? 하나님이 똑같은 하나님 되면은 시기하시니까 그거 못하게 한 거야. 되게 하나님 째째한 하나님을 이제 전락시키고 인간들 마음에 막 이렇게 격투 일어나게 하는 거죠. 그렇지, 하나님 돼보자는 거죠. 세상 과학 문명이 발달하는 걸 하나님 싫어하시나요? 안 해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무궁무진하게 과학을 발전시키고 문명을 발전시키는 걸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 창조하신 피조물 속에 재창조해 나가는 거죠. 그게 과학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심판하실까요? 아닙니다. 뭘 심판하나요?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규명하고 과학 문명을 발전시키는 그곳에 뭐, 무엇을 집어넣지요? 하나님을 빼버리고 인간이 그 자리에 주인이라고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없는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심판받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없는 마음은 부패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공동체도 분란만 있습니다. 한 마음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교만은 정말로 경계해야 됩니다. 교만하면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는 이 교만이라는 이 욕망이 살아있어요. 언제든지 올라옵니다. 어떻게 하든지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교만, 자기 판단이 옳고 <clears throat> 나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게 인간들 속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교만의 본질은 뭐라고 그러죠? 악이라고 그랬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 악한 행위라는 거죠. 나를 넘어지게 만드는 악한 생각들은 교만이에요. 이게 내 안에 도사리고 있으면 넘어집니다. 그래서 일어선 줄 아느냐 그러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씨에스 루이스의 작가는 이런 말을 합니다. 교만이 가장 본질적인 악이며 최상의 악이요 최대의 악이다. 모든 것을 뭐 최고랑 다 갖다 붙여놨어요. 최고의 악이고 최상의 악이다. 동시에 세상에 단 한 사람도 그것 교만으로부터 자유한 자는 없다. 이런 말을 했어요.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고 삼층천까지 올라가서 그냥 신비한 것을 맛봤잖아요. 그러면서 로마 교인들에게 편지 보내기를 뭐라고 그럽니까? 나는 참 내 마음에 이중적인 게 있다. 원하는 것은 이건데 막상 원하는 것은 하지 않고 원치 않는 그 짓을 한다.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 우리가 잘 아는 얘기하죠. 너 왜 그래? 그러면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이게 바울이 로마서 칠 장 십오 절 이하에서 이십사 절까지 슬퍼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막 설명을 해나가는 거죠.
헨리 나우엔이 유명한 영성가잖아요. 책을 썼는데 그분 하버드 대학 교수로 있다가 장애인들 돌본다고 해가지고 장애인 공동체 가서 이제 평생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분이 쓴 책 중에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이 나옵니다. 상처 입은 사람들이 그렇게 아파하는 사람한테 가서 치유될 수 있는 거죠. 자식을 먼저 잃어버린 그 부모는 정말 억정이 무너지고 가슴이 찢어지고 아픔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주 안에서 치유받은 사람은 자식을 잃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한테 가서 위로자가 될 수 있어요. 동병상련으로 아픔을 같이 경험하고 그 아픔을 나눠줄 때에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은 치료받는 거죠. 그래서 상처 입은 치유자, 이 제목을 달아 책을 냈는데 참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런 중에 이런 예화가 나와요. 어느 나라에 왕자 네 명이 있었습니다. 그 네 명이 모여가지고 열심히 연구한 결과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배우자. 전 세계 흩어져서 최첨단 과학기술을 배워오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인류를 구하자. 그렇게 서로 합의를 하고 전 세계 흩어졌어요. 그래서 세월이 흘러 수년 만에 네 명의 왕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첫째 장남 왕자가 말합니다. 나는 한 조각의 생물의 뼈만 있으면 근육을 붙이는 기술이 있다. 둘째 왕자도 말합니다. 나는 뼈와 근육만 있으면 피부와, 피부와 털을 돋나게 하는 기술을 배워왔다. 셋째 왕자는 나는 뼈와 근육 그리고 털이 있으면 사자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다. 막내도 질세라 나는 사자가 있는 것에 생명을 불어넣는 기술을 배워왔다. 그래서 네 명의 왕자들이 숲속에 들어가서 뼈 하나를 주웠어요. 그것은 사자의 뼈였습니다. 네 명의 왕자가 자기 기술을 다 총동해가지고 근육을 붙이고 피부를 붙이고 털을 돋아나게 하고 사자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막내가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뼈 한 조각이 완전히 사나운 사자로 일어 변화가 됐어요. 그 사나운 사자가 딱 일어나더니 네 명 왕자를 다 물어뜯어 죽였다는 거예요.
세상이 지금 그렇다는 거죠. 잘 살아보세요 하고 행복한 세상 건설을 위하여 달려갔는데 그 기술이 사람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기술, 하나님이 없는 마음, 하나님이 없는 사회 공동체 파멸로 갑니다. 그럼 교회 공동체는 날마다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생명 속에 들어가야 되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뭘 체험하죠? 겸손을 맛보는 거예요. 교만하지 않습니다. 겸손한 거예요. 그럴 때 만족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두 번째로 어떤 마음인가요? 고요하고 평온한 마음. 젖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은 이런 마음 아니겠어요? 이게 참 만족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마음이겠지요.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오늘 제목이 이것으로 달았어요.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다. 엄마한테 젖을 충분하게 빨아먹고 나서 배를 채우고 나서 엄마 품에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 모습 그려보세요. 세상 만사 근심 걱정 없잖아요. 배도 부르지요. 품은 엄마 품이지요. 얼마나 포근하겠습니까? 어떤 흑암의 세력이 들어와도 평안함을 유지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자의 심령 그거 아니겠습니까? 참으로 행복하고 만족한 상태죠. 참 멋진 표현이에요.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참 삶의 평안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 구절입니다. 뭐 단순하게 그냥 육체적 만족이나 단순한 심리적이나 어떤 영적 만족, 막 이것을 뛰어넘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족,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족이 있는 거죠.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만족을 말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은 나는 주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참 어떤 경지인지 우리는 자꾸 묵상하면서 찾아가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을 닮으면 닮을수록 그럴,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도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 기뻐하라. 다시 말하면 기뻐하라. 자기 마음속에 기쁨이 없이 기뻐하라고 외칠 수 있겠어요? 너희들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이렇게 충만하게 있으니까 그 기쁨을 이렇게 매 만사에 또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거지요. 그리고 어린아이가 젖을 먹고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 있는 것은 더 이상 뭐 요구라든지 <clears throat> 무엇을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평안한 그 상태죠. 그 속에서 엄마 품에 안겨 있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평안한 모습이겠습니까? 엄마가 함께 해주는 그 자체만으로도 좋고 행복한 거죠. 그래서 젖을 뗀 어린 아기는 엄마만 옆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나에게 젖을 먹이고 나를 품어준 엄마는 미스 코리아가 아니어도 좋아요. 미스 유에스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근육질이 아니어도 좋고, 어? 그냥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그 여인이 아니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엄마예요. 거기에서 만족함을 누리는 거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 그분만 있으면 세상에 어떤 문제 있든지 만족합니다 고백하면서 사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여기 자꾸 젖된 어린아이 같이 머물려고 하지 아니하고 자꾸 이렇게 탐욕을 구하고 자꾸 자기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몸부림치니까 마음의 상처가 있고 힘든 거죠. 고통스러운 겁니다. 젖된 어린아이 마음 참 평안을 누리는 것이고 참 세상에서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겁니다. 아무리 돈을 모아도 만족은 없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가장 세계에 돈을 많이 가져본 사람의 고백이었습니다. 나는 다를 거야. 이건 완전히 자기 자신을 모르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미 세상 사람들이 살면서 다 지혜를 담아놓은 책들을 읽어보면서 마음을 추스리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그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만족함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뭘까요? 변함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 하나님께 늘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내 이웃을 보고, 그러나 자녀를 볼 때도 아내를 볼 때도 남편을 볼 때도 늘 하나님의 눈으로 보셔야 돼요. 우리 눈이 나쁘면 안경을 껴서 이렇게 초점을 맞추어서 멀리 거 가까이 있는 거를 정확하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서 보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성숙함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오늘 마지막 절 백삼십일 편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야훼를 바랄지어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야훼를 바란다는 게 뭘까요? 야훼의 눈으로 세상을 보라. 야훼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사모해라. 그분의 임재를 선택해라. 그분과 늘 동행함을 마음판에 새겨라. 그분의 사랑에 믿음으로 응답하며 순종하라. 이거잖아요. 누구와 함께 사느냐가 너무 중요하죠. 누구와 함께 인생을, 인생살이에 동행하고 있느냐 너무 중요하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 가는데 불행합니다. 답답합니다. 불안합니다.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그럼 불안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아는 사람들은 마음에 뭐가 있을까요? 평안하죠. 평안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마음속에는 평안이 있고 담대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함께한다. 손에 잡히지도 않는 하나님과 함께한다. 이거 어떻게 우리가 말할 수 있나요? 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체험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는 성경 속에 계시해 놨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만나는 거지요. 하나님을 만나러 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걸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죠. 다윗은 너무나도 하나님의 말씀이 오묘하고 달콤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들을 교육시킬 때에 꿀로 히브리 문자 글을 새겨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문장을 다 외우면은 꿀로선 그 글자를 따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그 말씀을 막 묵상하고 다 외우고 엎조리고 나면은 오케이. 근데 예, 꿀을 먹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죠. 그런데 그 글자의 꿀을 따먹는 순간에 정말 달콤한데, 그렇게 달콤한 꿀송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달지 않더라. 그 문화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달콤하죠. 그 마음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으면 살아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붙들어 줍니다. 우린 그래서 힘있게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 저와 여러분을, 믿음 있는 저와 여러분을, 믿음으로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만져주시고 선포해 주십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품으로 겸손을 배우고 만족을 배우고 하나님과 동행을 배우면서 오늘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세상 살면서 욕심이 생기는 일들 많이 있지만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인간적인 야심 내려놓고 하나님 음성 듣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맞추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조율할 줄 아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용사가 되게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말씀에 서지 못하게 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앞날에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늘 문을 여시사 형통의 복, 건강의 복, 장수의 복, 재물의 복, 후손의 놀란 복이 넘쳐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